신통방통 세 가지 말. 옛날 옛날 어느 산골에 마음씨 착한 숯장수가 살았어. 그런데 너무 가난해서 겨우 입에 풀칠만 하고 살았지. 식구들은 많고 살림은 넉넉하지도 않았어. 그래도 늘 웃으며 부지런히 일했지. 어느 날 숯장수는 숯을 팔러 산 넘고 물 건너 시장에 갔어. 그날따라 손님이 많아 금세 숯이 다 팔렸지. 숯장수는 아이들 먹을 보리쌀도 사고 어머니가 좋아하는 짭조름한 생선도 사고 아내에게 줄 짚신도 샀어. 어휴, 이 정도면 얼마 동안 걱정 없겠군. 숯장수가 흥얼흥얼 콧노래를 부르며 집으로 가는데 한 고개 넘으니 까치가 둥지에서 떨어져 울고 있지 뭐야. 숯장수는 옷고름을 잘라 까치의 부러진 다리에 친친 매주었어. 두 고개 넘으니 고양이가 배고파서 비실비실 울고 있네. 옛다, 이거 먹고 힘내라. 숯장수는 생선 한 마리를 던져주었지. 세 고개 넘으니 불쌍한 거지 노인이 추위에 떨고 있었어. 날도 쌀쌀한데 옷도 안 입고 며칠을 굶었는지 갈비뼈만 앙상했어. 아이고, 어르신 얼른 제 옷 걸치세요. 그리고 숯장수는 가지고 있던 보리쌀이랑 생선을 몽땅 줘버렸어. 저야 건강하니 또 숯을 만들어 팔면 됩니다. 집에 보리쌀도 조금 있고요. 숯장수가 가려니까 거지 노인이 불러 세우더니 귓속말로 말했어. 정말 착한 젊은이일세. 내가 보답으로 신통방통한 세 가지 말을 해주지. 도움이 될 테니 꼭 따르게나.
하나, 바람 불면 타지 마라. 둘, 무섭거든 춤을 춰라. 셋, 반갑거든 설설 기어라. 숯장수는 노인이 알려준 세 가지 말을 중얼거리며 걸어갔어. 나루터에는 사람들이 서둘러 배에 오르고 있었지. 둥글둥글 옹기 파는 옹기장수, 오색 빛깔 비단 파는 비단장수, 푸두덕 푸두덕 씨암탉 사온 노총각. 숯장수가 배를 타려는데 갑자기 바람이 휘잉 불지 뭐야. 순간 노인이 해준 말이 생각이 났어. 바람 불면 타지 마라. 가만히 서 있는 숯장수를 보고 뱃사공이 소리쳤어. 아, 탈 거요 말 거요? 오늘 이 배가 마지막 배요. 숯장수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말했지. 난 그냥 안 탈랍니다. 숯장수는 좀 돌아가더라도 산을 넘기로 했어. 한참 산길을 걸어가다 뒤를 돌아본 숯장수는 깜짝 놀랐어. 갑자기 바람이 거세져서 아까 타려던 배가 뒤집힌 거야. 놀란 숯장수는 가슴을 쓸어내렸지. 어, 큰일 날 뻔했네. 어르신이 알려준 말이 딱 맞았어. 어느새 날은 저물고 밤 짐승들은 여기저기서 울어댔어. 어, 이거 큰일이군. 오늘 안 들어가면 가족들이 걱정할 텐데. 그래도 갈 길이 머니 어디서 좀 자고 가야겠어. 숯장수가 잠잘 데를 찾는데 마땅한 데가 없었어. 그때 동굴 하나가 보였지. 옳거니 저 동굴에서 하룻밤 자고 가야겠다. 그런데 하필이면 거기가 도깨비 굴이었지 뭐야. 우락부락 도깨비 떼가 무섭게 달려들었어. 숯장수는 어이쿠 이젠 죽었구나 싶었는데 노인이 해준 말이 또 생각났지? 무섭거든 춤을 춰라. 숯장수는 덩실덩실 춤을 추기 시작했어.
덩실덩실 덩실덩실. 그걸 보고 나이 많은 도깨비가 말했어. 어, 참 재미난 춤일세. 이 사람 완전 춤꾼이군. 도깨비들은 숯장수 춤을 따라하기 시작했어. 그리고 다 같이 덩실덩실 날이 꼴딱 새도록 춤을 췄지. 꼭끼요. 날이 밝고 도깨비들이 돌아갈 시간이 되었어. 도깨비들은 숯장수 덕분에 잘 놀았다며 이것저것 선물을 주었어. 금은보화 한가득, 황소 한 마리, 돼지 일곱 마리, 비단 스무 필, 보물이 팡팡 쏟아졌어. 숯장수는 노래를 흥얼거리며 집으로 향했어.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에헤라디야 금은보화 가득 싣고 집에 가자. 숯장수를 보자마자 식구들이 뛰어나왔지. 숯장수도 어찌나 반가운지 단숨에 달려갔어. 아이들을 안고 살인문을 열고 들어가려다가 노인이 해준 말이 퍼뜩 생각났어. 반갑거든 설설 기어라. 숯장수는 넙죽 엎드려 설설 기기 시작했어. 아이들도 그 모습이 재밌어 따라했지. 그런데 툇마루 밑에서 뭔가 꿈뻑 꿈뻑 하지 뭐야? 뭔가 해서 자세히 보니 도둑놈 눈이었어. 도대체 도둑놈이 언제부터 숨어 있었지? 도둑놈도 놀라고 숯장수도 놀라고. 정신 차린 도둑놈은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가 버렸어. 그 뒤로 숯장수는 착한 일 많이 하며 행복하게 잘 살았대. 아, 물론 바람 불면 타지 않고 무섭거든 춤을 추고 반갑거든 설설 기면서 말이야.